예 반갑습니다 코인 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6월 20일 금요일 오후 2시 3분 34초 지나고 있는데 자 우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귀신같이 바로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제서야 부랴부랴 이 세력 일정 공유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셔서 제가 좀 급하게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제 영상 꾸준하게 챙겨 보시는 분들은 저를 믿어심치 않으시겠지만 요즘 사기꾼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발 절대로 못 믿으실 거 저도 너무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증거 영상부터 한번 보고 올 거고 그 후에 세력 일정 공유까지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네이버 시계 보시면 지금 6월 17일 화요일자 영상이고 차트 보시면 아직 음봉 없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여기 제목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게 자연스러운 상승인 거 같으시냐고 적어 놓은 것까지 요것까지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빠르게 증거 보여 드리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야 하니까 이 1.5배속으로 좀 빠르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만 보면 누가 봐도 지금 당장이라도 더 사고 싶은 정말로 예쁜 이런 차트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하는 건 이런 먹음직스러운 차트는 절대로 그냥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자 이런 건 무조건 세력들이 개입에 의해서 이렇게 예쁜 차트가 만들어지는 건데 이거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거 이렇게 주구장창 올라가는 거 절대 아니고 앞으로 개미 털기 딱두번 나올 겁니다 자 자, 제가 정확히 이거 자연스러운 상승 절대 아니고, 개미 털기 무조건 나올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 요거 확인 되실 겁니다. 자, 실제로 차트 한번 보시면, 지금 장대음봉 이렇게 이미 하나가 나와주고 있고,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게 최소 두 개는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거 진짜로 이 플랜을 잘 짜셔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도 중간에 개미 한번 털어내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리려고 이러는 거다 보니까, 이거 대응 잘 하시면, 진짜 이 적정 가격에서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보시겠지만, 대응 애매하게 하시면, 그냥 개미털기에 당하기만 하는 그냥 이 세력들한테 완전히 호구잡히는 거다 보니까 이번에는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정말로 필수로 가져가셔야겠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이런 정보들을 입수할 수 있는 건지 이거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고 해당 정보 내용까지 한 번에 알려드릴 텐데 근데 뭐 나는 루트고 이런 건 관심 없고 그냥 빠르게 일정부터 공유받아보고 싶다. 자 이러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그 더보기 누르시면 문자 바로가기라고 해서 제 휴대폰 번호가 포함된 파란색 글씨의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거 클릭하 저한테 스테이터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어도 1시간 안쪽으로 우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펌핑 스케줄 이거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세력질이 시작된 상황에서는 이 세력들 일정 체크만 따박따박 하셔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그런 상황이니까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돈 지키시면서 편안하게 돈 복사까지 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해드릴 거고 이 세부 정보 내용 지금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웬만하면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추이 중역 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크립토 파티, 홍콩 웹스리 페스티벌 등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제가 웬만하면 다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월 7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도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우리 S N T 코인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 를 접했습니다. 자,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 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심지 않으셔로 되시고 요거 잠깐만 제가 보여드리면, 자이 세력들끼리 주고받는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을 모자가 뭐 공개적으로 밝힐 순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SNT 코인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의 오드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매도 오더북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거 말이 어렵다보니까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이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시작해서 얼마나 오를 때까지 펌핑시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있습니다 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정확한 일정체크 없이 대략적인 정보만 가지고 매매 이어가시면 이 고점에 물리는 주인공 내가 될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보니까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이돈 벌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 전체 공개로 해드리고 싶지만 이걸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스테이터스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무료로 좀 개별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근데 뭐 저랑 기존에 연락을 주고받던 그런 분이 아니시면 이거 뭐 믿을 만한 정보야 뭐야 이러면서 이 마음에 벽부터 세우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러시는 분들은 일단 문자 보내셔서 이슈 체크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가지 더 현재 보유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호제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저한테 코인 이름만 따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요구나 가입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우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매 스케줄 이런 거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록 하나로 먹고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정보록 하나만 큼은 정말 로믿어심지 않으셔도 되시고 이 정보록 말이 나서 그런데 제가 뭐한 가지만 더 알려 드리면 만약 지금 여러분들 주머니에 꽁돈 한 50만 원이 들어 있고 이 50만 원을 지금 당장 뭐 술값으로 사용할지 아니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50만 원으로 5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사용할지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다라고 하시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50만 원으로 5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이 뒷내용 정말정말 정말 빠짐없이 보셔야 할겁니다. 자 저도 이건 처음 들었을때 엄청나게 충격받았던 내용이었는데 이 윈터뮤트 아서에이즈 그리고 무라드 마하무도프 이 손만 대도 코인 가격을 펌핑시키는 거대 이슈메이커들이 비밀리에 동일한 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얘네가 뭐하는 애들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수도 있으니까 요거 제가 잠깐만 설명드리면 먼저 윈터뮤트 얘네는 대형 마켓메이커인데 자금력과 이슈메이킹이 엄청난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바이낸스에 상장시 시키는건 1도 아닌 그정도 사이즈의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다음으로 비트맥스 창립자인 아서 헤이즈 자 이사람은 그냥 sns에 특정 코인에 대한 언급만 이렇게 해줘도 코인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시킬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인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드만삭스 출신의 지금은 밈코인 애널리스트로 활동 중인 무라드 이 사람은 아서에이지랑 살짝 비슷하긴 한데 이한달 동안 트위터만 툭툭 던져서 이렇게 단 4개월 만에 340억을 벌어들인 그만큼 엄청난 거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물들이 매집 중인 특정 코인 일단 제가 지갑 주소부터 한번 훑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렵게 입수한 이들의 지갑을 확인해보니까 일단 윈터뮤트 몇주 전까지만 해도 이 포트에 없던 코인들이 지갑에 추가가 되어 있었고 지금 이렇게 22개의 코인 중에서 여섯 번째로 비중이 큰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아서헤이즈 아서헤이즈 지갑에도 윈터뮤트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고 상당히 큰 비중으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라드 무라드 포트폴리오 역시 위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었고 다른 코인들의 비중이 타이트하게 줄어들면서 이 특정 코인의 비중만 늘어나는 거 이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을 중심으로 이들의 연관성을 한번 추적해보니까 이 셋과 주 주기적으로 트랜잭션이 발생하는 특정 지갑 주소에서 정말로 특이한 움직임을 포착했는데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여기 중간에 공 XF89라는 지갑에서 아서 헤이즈와 무라데 지갑 주소로 이렇게 위드로우 내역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이번에는 윈터 뮤트에서 공 XF89 지갑으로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자금을 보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자금이 왔다 갔다 했던 지갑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운용 자금만 17억 4천만 달러짜리 엄청난 거대 세력의 은닉 지갑이었습니다. 자이 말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한화로 2조 6천억이나 되는 자금을 굴리는 엄청난 규모의 세력이 이들의 뒷배로 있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 한번 보시면 해당 지갑의 포트폴리오는 딱 10개의 코인만 보유 중인데 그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각각 120만% 프로 그리고 43만% 프로 이상 이 상승 랠리가 진행 중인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 120만%면 만원이 1억 2천만원이 되는 그런 미친 수익률인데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한번 확인해보면 현재 매집 총량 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이 다음 랠리를 이어가고 있고 한번 출발시키면 미친 듯한 상승을 동반하는 그런 펌핑 작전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의 지갑이었습니다. 자, 열 종목 중에서 현재 두 종목은 이미 출발을 했지만 나머지 여덟 종목은 아직 바닥에서 천천히 매집 중인 상태였고 이 세력들의 평단 기준으로 해도 아직은 완전히 바닥 저점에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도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고 뭐 그만큼 크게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물론이 코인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제2의 도지가 될지 뭐 제2의 페페가 될지 이런 걸알 수는 없겠지만 그러한 가능성을 지닌 코인들이 아직도 8가지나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개의 코인 중에서 이미 2개가 출발을 했으니까 나머지는 이세 번째 코인 차례인데 빠르면 한달 안쪽 늦어도 두달 내로는 스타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제가 좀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해당 코인들의 온체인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보니까 이렇게 특정 고래들이 반복 매집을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자이 오른쪽 숫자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해당 지갑 주소로 몇 번을 매집했는지 그런 걸 알려주는 지표인데 지금 보시 시면 지금 이렇게 99회 이상으로 나와 있죠. 자, 우리가 매집을 할때뭐 많아야지 다섯 번에서 한 10번 정도 매집을 하지. 이렇게 100번씩이나 매집을 하진 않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지금 전형적인 세력들의 반복 매집 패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딱 봐도 해당 세력뿐만 아니라 엄청난 자금력을 지닌 외부 세력들까지 이 비밀리에 분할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제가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위에 있는 번호 01075605437이 번호로 번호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종목명부터 매수 방법 그리고 매수 일정 가이드라인까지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뭐 이거 지금 당장 매수하기 힘드신 분들도 종목명만큼은 확인을 해두시는 게 도움 되실 거니까 요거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번호표라고 문자만 주시면 되니까 문자 남기셔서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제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말이. ...이죠. 여러분, 평범하게 벌어서 부자가 될수 있을까요? 지금은 그게 불가능한 시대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직접 발굴해온 확실한 기회, 이거 꼭 잡으셔서 코인으로 졸업하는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